법구경 제이십 장 도행품. 모든 길 가운데 팔정도가 제일이고 모든 진리 가운데 사성제가 제일이다. 모든 법 가운데 불법이 제일이고 모든 사람 가운데서 불타가 제일이다. 이 길은 곧 최상의 길이다. 지견을 맑게 하는 다른 길은 없다. 이 길로 향하면 일체 괴로움 멸하고 능히 악마의 무리를 쳐부수리라. 나 이미 이 도를 깨달아 애욕의 가시를 뽑았나니 마땅히 스스로 더욱 힘써 부처님의 가르침을 행하라. 내 이미 너희에게 법을 설했나니 그대들은 힘써 노력하라. 여래의 가르침을 받아 행하는 사람은 악마의 독화살을 맞지 않으리라. 형상이 있는 모든 것은 무상하다. 지혜로 이 이치를 깨달은 사람은 괴로움으로부터 멀어진다. 이것은 청정에 이르는 길이므로. 형상이 있는 모든 것은 괴롭다. 지혜로 이 이치를 깨달은 사람은 괴로움을 진실로 느끼지 않는다. 이것은 청정에 이르는 길이므로. 형상이 있는 모든 것은 실체가 없다. 지혜로서 이렇게 깨달은 사람은 괴로움을 진실로 느끼지 않는다. 이것은 청정에 이르는 길이므로. 응당 힘써 노력해야 할 때 노력하지 않고 젊은 힘을 믿고 정진하지 않으며 의지나 생각이 나약한 사람은 지혜에 이르는 길을 찾지 못한다. 말을 조심하고 마음을 자제하며 몸으로 악한 행을 짓지 말라. 이 세 가지 업을 깨끗이 하면 도를 얻었다고 세존께서 말씀하셨다. 생각이 바르면 지혜가 생기고 생각이 산만하면 지혜를 잃나니 이 두 갈래 길을 바로 알아서 지혜를 따르면 도를 성취한다. 고뇌의 숲을 쉬지 말고 쳐라. 위험은 숲으로부터 오나니 애욕의 숲을 뿌리까지 끊으면 비구들이여 깨달음을 얻으리라. 아무리 작은 사랑의 불씨라도 그것이 가슴속 깊이 잠겨 있으면 그는 얽매임에서 벗어날 수 없나니 송아지가 어미젖을 찾는 것처럼.
가을 연못에 연꽃을 꺾듯이 마땅히 자신을 위한 애착을 끊어라. 또한 자취를 버리고 가르침을 따르라. 부처님께서 열반을 설하셨나니 나는 이곳에서 우기의 계절과 더운 계절과 추운 계절을 보내리라. 어리석은 사람은 이렇게 생각하면서 자기의 죽음이 오는 줄을 깨닫지도 못한다. 사람이 처자식을 애착하며 마음이 감각적 쾌락에 빠지는 동안 죽음은 문득 그들 앞에 일어나니 마치 잠든 마을을 홍수가 휩쓸어 가듯이 처자식도 믿을 것 못되고 부모나 형제도 그를 보호해 주지 못한다. 죽음의 문턱에서 숨을 헐떡일 때에 어느 친한 이가 나를 구원할 수 있을까? 지혜 있는 이는 이 뜻을 알아 삼가 청정한 계를 지니고 부지런히 열반으로 가는 길 닦아서 일체의 고뇌를 제거하라.